안녕하세요, 이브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에 제가 한번 올려드렸던 그 코바늘 기초 완전 정복 그 시리즈에서 어떤 분이 그걸 보시고 질문을 남겨주셨어요. 굉장히 이제 제가 <laughs> 초초초초초초 초보라고 부르는 정말 극도의 초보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고 했, 했을 때 이제 조금 그래도 혼동이 오는 부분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추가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. 음, 그 부분은 이제 이렇게 제가 남겨놓은 글처럼 그분께서 가장 힘든 부분이 기둥코와 첫코를 도대체 구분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제가 미처 거기까지는 생각을 사실 못했어요. 그래서 한번 조금 더 쉽게 도구를 이용해서 그 부분을 쉽게 표시를 해서 찾는 방법을 좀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. 그래서 일단 기호를 한번 좀 그려보면요. 우리 사슬뜨기를 이렇게 제가 그림을 좀 막 그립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사슬뜨기를 정해진 코수만큼을 떠나가잖아요. 그리고 나서 여기가 정해진 코수 마지막 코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여덟 코인데 여덟 코를 쭉 사슬뜨기를 했어요. 그럼 여기다 짧은뜨기를 한다고 생각할 때 기둥코를 하나 세우잖아요. 근데 기둥코는 해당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, 코에. 그래서 여기 바로 위에다가 이렇게 각각 여덟 개의 짧은뜨기를 해나가야 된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어요. 그리고 지금 이 경우에는 짧은뜨기, 그러니까 짧, 짧은 뜨기에서는 이렇게 얘가 기둥코로 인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 긴뜨기나 혹은 한길 긴뜨기 등에서는 얘를 기둥코를 코로 인식한다고 또 알려드렸잖아요. 그래서 똑같이 여덟 개의 사슬을 그렸을 때 얘는 기둥코가 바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. 그래서 얘는 해당 코가 이 밑에 하나의 사슬을 자기의 자리로 잡, 잡아서 사용을 하게 되고 나머지 자리에 이런 식으로 뜨개를 해나가게 되죠. 근데 이거를 할 때 이제 사슬뜨기를 뜨고 나서 기둥코를 사슬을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바늘을 어디다 넣어야 될지 굉장히 혼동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형뜨기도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원형뜨기는 그래도 잘 해내셨다고 하셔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평면뜨기 할 때 평단뜨기라고도 하고 평면뜨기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뜰 때 어디가 기둥코고 어디가 첫 코인지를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제 도구를 좀 이용해 볼까 해요. 뭐 실을 꿰서 해보시기도 하고 그런다는데 가장 좋은 도구는 이렇게 단코 표시 핀이라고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. 이렇게 핀 모양으로 생겼고요. 음, 크로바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데 제 건 중국산 좀 저렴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요, 요즘에는 이 끝이 이렇게 뭉툭한 거 말고 조금 뾰족하게 이렇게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사용하기가 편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제품 사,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. 만약에 나는 돈을 따로 드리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런, 이거는 이제 속옷 같은 걸 사면 달려있는 작은 옷핀이에요. 그래서 요거 꼭 요게 아니어도 되고요. 뭐 일반적인 옷핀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채울 수 있는 녀석, 빠지지 않는 녀석이 좀 더 편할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실을 잡고 바늘을 넣어서 사슬뜨기를 요렇게 해나갑니다. 요 사슬뜨기는 기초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을 해드려서 제가 요건 간단하게 넘어갈게요. 자, 이렇게 사슬뜨기를 해서 여기서 여덟 코를 했으니까 우리도 한번 여덟 코를 해볼게요. 그래서 하나, 둘, 아이고 제가 너무 키웠네요. 저 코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의 사슬을 했잖아요. 그래서 보시면 코가 잘 보이죠? 실을 제가 굵은 게 별로 없어서 찾아왔어요. 열심히. 자, 이렇게 여덟 개를 했으면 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번째인 사슬에다가 핀을 좀 꽂아 볼게요. 요렇게, 아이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머리따움 모양이 이렇게 보이죠? 요 아래에다가 이렇게 핀을 끼울 겁니다. 요렇게요. 보시면 이렇게 실 한 올만 꿰서 핀을 채워요. 그럼 안 빠지겠죠? 자, 이렇게 채워진 상태예요. 그리고 여기서 이번엔 짧은뜨기 한번 해볼게요. 짧은뜨기 기둥코를 하나 올리라고 그랬죠? 기둥코 하나를 세워요. 그리고 나서 첫 짧은뜨기는 기둥코가 아닌 자리, 기둥코 바로 아, 옆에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핀이 꽂힌 자리가 우리가 마지막 여덟 번째 코였잖아요. 근데 핀이 여기 찝혔네요, 실이. 자, 실을 다시. 자, 이렇게 채워놨잖아요. 그럼 당연히 정말 쉽죠. 이 자리에다 바늘을 넣으면 되겠죠. 제가 시, 요 옷핀을 꽂아놓은 자리에. 그래서 지금 바늘이 굵어서 옷핀이 굉장히 자리가 널널해요. 바늘을 옷핀 들어가 있는 자리에 그대로 넣어요. 그리고 걸어서 빼고 걸어서 빼면 짧은뜨기가 되었습니다. 자, 다음 코는 이 바늘이 없는 자리 있죠. 물결 여기 표시 있잖아요. 요 물결 표시 다음 물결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꽂아주세요. 그리고 바늘은 저는 실을 이렇게 한 겹만 걸어줍니다. 이렇게 한 겹만 걸어서 꿰고 걸어서 또 뺀 다음에 다시 건 걸 두 개 다 한꺼번에 쏙 빼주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여기 기둥코는 보시면 여기 옆에 좀 이렇게 튀어나온 게 기둥코예요. 그리고 여기 하나, 두, 두 개가 됐죠. 여기 밑에도 하나, 두 개가 보이죠, 자리가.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를 해나가면 돼요. 그래서 보시면 다시 하나, 좀 빨리 해서 한번 한 줄을 한 걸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자, 첫 코에 제가 이렇게 핀을 꽂아, 마커를 꽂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여덟 개의 위에 세워보면 보이죠? 여기 요거는 딱 봐도 좀 묘하게 생겼기 때문에 얘는 코가 아니겠죠? 위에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여덟 개가 전부 완벽하게 떠졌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기둥코랑 첫 코랑 헷갈리지 않으시겠죠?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거는 제가 긴뜨기로 그렸는데 한길긴뜨기로 한번 해볼게요. 여기를 다시 쫙 풀어서 똑같이 여덟 개를 뜨고 기둥코가 없는 상태. 자, 여덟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핀을 여전히 걸어놨죠. 그러면 이번에는 기둥코가 세 개죠. 세 개를 하나, 둘, 세 개를 했어요. 세 개의 사슬뜨기를 했으면 요게 기둥이겠죠. 그리고 요 아래 지금 핀이 꽂힌 자리는 이 기둥코 자리예요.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에 지금 핀이 꽂혀 있고, 여기서도 요 팔자가 써 있는 자리에 핀이 꽂혀 있는 거예요. 여기에 핀이 꽂혀 있고. 그래서 보시면 요 자리는 뜨지 않아요. 그리고 감아서 요 자리 바로 옆자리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쏙 껴주시고요. 두 개 빼고 두 개 빼면 짜잔, 이렇게 제자리에 사슬뜨기가 하나의 한길 긴뜨기처럼 자리를 잡고 그 옆자리에 또 하나의 지금 방금 작업한 한길 긴뜨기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죠. 그리고 다시 감으면 요렇게 옆 물결 무늬, 무늬가 보이죠. 여기에 요 자리에 넣고 다음 거를 다시 이렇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래서 지금 첫 단이라 이렇게 자리가 좀 안 잡혀서 얘가 좀 툭 튀어나오잖아요. 쭉 올라가면서 작업을 하면 좀 더 예쁘게 자리를 잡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코도 쭉쭉 떠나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커를 빠지지 않는 이런 도구를 이용하시면 좀 더 편하고요. 꼭 저처럼 이런 마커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, 옷핀이나 혹은 음, 우리 왜 핸드폰 줄 같은 거에 거, 고, 그 걸고리가 달려 있잖아요. 그 걸고리를 걸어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여기에 잘 고정되어 있을 만한 거, 잘 보이는 거, 그런 걸 꽂아 주시면 되고요. 이런 중국산 마커 코단 단코 아니, 코단 표시핀인가 단코 표시핀인가 뭐 이름이 그래요. 그래서 요런 핀도 사실 얼마 안 해요. 크로바건 많이 비싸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첫 이 마지막 내가 열 코를 뜨면 열 번째, 그리고 열두 코를 뜨면 열두 번째, 이런 식으로 꽂아서 표시를 하고 떠주시면 헷갈리지 않고 코수 잘 맞춰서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원형뜨기를 할 때도 기둥코, 원형뜨기는 이제 이렇게 이런 코가 없잖아요. 이렇게 사슬로 해서 코를 많이 떠나가지 않고 처음에 한 코만 떠서 작업을 하니까 그때는 기둥코에다 걸어주시면 헷갈리지 않겠죠. 근데 빼뜨기를 만약에 하신 경우에는 이제 빼뜨, 매번 기둥코에 걸어주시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좀 하시다 보면 눈에 그 부분이 돌출된 게 서서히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경험이 가장 좋은 스승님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처음에만 좀 해보시고 나중에는 눈에 이런 모양이 보이기 시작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요 코가 정말 잘 보이죠? 그래서 자, 이번 영상은 이렇게 기둥코와 첫 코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표시를 해서 내가 헷갈리지 않고 틀리는 횟수를 좀 줄일 수 있을까, 이렇게 제가 고민을 해서 초보에 도움이 될 만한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저는 아무래도 초보적인 시각을 잃은 지가 오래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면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겠죠? 앞으로 더 예쁜 작품들 많이 만드셔서 이제 더 이상 초보가 아니고 좀 숙련된 사람, 숙련된 코바늘 뜨기를 할 줄 아는 사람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. 안녕.